안녕하세요. 주식 등대지기입니다. 1월 11일 수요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그래도 뭐 기대 이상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제만 해도 조금 시장이 좀 기우는 듯 했습니다만 오늘 다시 그런 그 분위기를 살짝 이렇게 바꿔준 그런 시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거래소가요, 오늘 0.35% 플러스 났고요. 2359포인트입니다. 코스닥이 1.97% 올라서 709포인트, 다시 700을 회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조금 더 좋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른 종목들이 빠진 종목보다 훨씬 많았다. 여기 지금 전광판 보시면 빠진 종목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는 좋았다. 체감지수는 지수보다 훨씬 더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거래대금은 그렇게 특별할 게 없습니다. 거래대금은요, 시장의 힘을 보여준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도 좀 체크를 해야 되죠. 근데 오늘 거래소 같은 경우는 6조 1천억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최악의 경우에 5조까지 빠졌던 걸 생각하면 조금 상황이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코스닥은 어제만 해도 한 6조를 넘겼다가 오늘 5조 4천억. 그래서 거래 대금으로는 오늘 그렇게 좋지 않았다. 시장이 상당히 조심스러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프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급락을 했다가 최근에 굉장히 가파르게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세하게 보시면 요 오늘 51선 위에서 이렇게 살짝 살짝 음봉이 이렇게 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래프 모양은 그런대로 괜찮다. 최근에 상승세가 다시 확인되는 완만하지만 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하는 그런 시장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분봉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분봉이 어제 오늘 이렇게 한번 이어볼까요? 이런 추세입니다. 어제 오늘 이렇게 이어서 보면 아주 그 미미하지만 우상향하면서 그렇게 쉽게 주저앉지 않는 굉장히 그 좀 탄탄하게 이렇게 다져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분봉으로 봤을 때 시장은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급등 후에 대체로 이렇게 조정을 받고 다시 간다든지 이런 모양을 보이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탄탄하게 다져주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해석하자고 그러면요, 매수세가 탄탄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밀리면 잡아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장을 그렇게 나쁘게 볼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 이제 월봉 제가 항상 보여드린 이유는 전체 추세를 보자는 얘기인데요. 이렇게 보면 요 추세가 아주 단단한 걸 볼 수 있죠. 10년 동안에 요 추세 바닥을 이게 이제 지지선 역할을 했는데 이번에도 여지없이 요 추세선 바닥이 지지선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닥은 확실하게 이번에 이제 확인시켜 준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되는 시장이다 이렇게 보는데요. 다만 이제 우리가 그 전혀 예상치 못했던 돌발 악재가 나온다고 그러면 그건 얘기가 다르죠. 그렇다고 그러면 요 추세가 깨질 수는 있겠지만 지금으로 봐서는 악재들이 대체로 다 나오지 않았습니까? 금리 인상 얘기도 그렇고 소련하고 우크라 전쟁도 그렇고 대만 문제도 지금 악화되다가 이제 조금 잠잠해졌죠. 그래서 다 노출이 됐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봤을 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돌발 악재는 뭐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 싶은데요. 어쨌든 시장 전체로는 제가 보기에는 바닥은 좀 다져준, 확인시켜준 그런 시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매수 주체별 수급을 보면요. 오늘 개인들만 팔았습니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개인들이 거래소 코스닥에서 공이 한 2천억 정도, 그리고 전체로 한 4천억 정도 매도 우위했습니다. 그래서 꽤 큰 금액을 팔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외국 애들은 반면에 거래소에서 340억, 코스닥에서 1,400억, 그래서 1,800억 정도 매수 우위했는데 여기 이제 중요한 게 꾸준히 외국 애들이 지금 매수 우위 기조를 유지해 가고 있다. 물론 볼륨은 조금 줄었지만 외국 애들이 이렇게 매수해주는 이 기조가 탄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기관도 오늘은 거래소에서 1,700억, 코스닥에서 640억이니까요. 한 2,300억 정도 매수 우위했죠. 기관이 오랜만에 아주 매수에 이렇게 많이 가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위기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보면 개인이 팔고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매수하는 그런 시장이다. 이런 시장은 제가 보기에 지금까지 이렇게 선례를 보면 쉽게 빠지지 않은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쌍끌이로 이렇게 매수하는 시장이다 싶어서 수급에서는 어느 정도 좀 안정권에 접어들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예, 다음은 이제 고객 예탁금 보면요. 개인들 계좌에 현금으로 있는 그 현금을 전부 모아놓은 금액이죠. 43조 8천억인데요. 어쨌든 연말에 이렇게 돈들이 좀 이렇게 들어왔다가 다시 연초에 이렇게 다 빠져나갔습니다. 배당금 노리고 들어온 그 큰 규모 돈들이 연말에 들어왔다 좀 빠져나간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요. 어쨌든 전체 이 흐름은 개인들 돈은 빠져나가는 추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제 자주 말씀드리지만요.
작년에 그 은행권 정기예금으로요, 한 166조 정도가 돈이 들어왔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안전자산 위주로 이렇게 돈들이 많이 들어간 대신에 위험자산이라고 해야 되겠죠. 주식 쪽은요. 아무래도 이쪽에서는 돈들이 조금 빠져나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요 추세가 조금 바뀌어야 우리 시장도 수급에서 조금 안전권에 좀 접어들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펀드 수익형 주식증권, 주식형 수익증권이요. 이쪽을 보면은 돈들이 이렇게 많이 빠져나갔다가 연말에 연초에 지금 이렇게 강하게 다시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 추세로 봤을 때요, 요 패턴이 외국 애들 그 자금 동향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개인들은 돈들이 빠져나가지만 펀드 쪽, 이쪽 그 기관 자금은 좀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외국 애들도 돈들이 들어오고 있죠. 달러 약세, 원화 강세, 요 기조가 지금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요. 외국 애들 입장에서 보면 좀 이렇게 환 이쪽에서도 좀 차익을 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기조가 그런 환율 조건이라고 그러면 당분간은 좀 이어지지 않겠나, 그런 그 여건이라고 그러면 주식시장도 그렇게 크게 빠질 이유는 없다. 외국 애들이 들어와 준다고 그러면 오늘 이제 보시다시피 개인들이 조금 매도를 하더라도 시장은 어느 정도 이렇게 기조가 탄탄한 그런 면모를 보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해외 시장은 그렇게 큰 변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요, 다우를 이렇게 놓고 보면 최근에 한 달 동안 이렇게 급락을 했다가 서서히 이렇게 바닥을 다지면서 조금 올려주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어제도 한 0.5% 올라줬죠. 그래서 이제 그 하락세는 멈춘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다우가 이런 모양이고요. 나스닥도 어제 1% 올라줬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 주요 종목들, 빅테크 종목들도 크게 오른 건 없지만 그동안의 하락세에서 이렇게 살짝 반등세를 이렇게 접어들었습니다. 그래프 보시면 바닥에서 이렇게 살짝 올라주는 맛이 있죠. 미국 시장도 이제 빠질 만큼 빠졌다 이렇게 보입니다. S&P 500도 비슷하게 0.7% 올라줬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1.2%, 반도체 주식이 최근에 반등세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니케이 아시아권에서는 1% 오늘 올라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니케이가 이렇게 바닥권에서 다지는 그런 모습인데 여기서 이렇게 강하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모양이 그렇게 나쁘지 않죠. 괜찮아 보이죠. 바닥을 확인시켜주는 그런 모습 같습니다.
대만 지수가 이렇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0.3%인데요. 그래도 이게 그 그래프로 보면 최근에 모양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제 특히 많이 올랐었죠. 오늘은 약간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상해 지수가 마이너스 0.2%, 항생 지수가 플러스 0.6%, 항생 홍콩 지수가 이렇게 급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게 유럽 지수하고도 같이 이렇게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독일 종합지수가 이렇습니다. 앞에 고점을 이렇게 깨면서 신고가를 내면서 이렇게 날아가고 있습니다. 프랑스도 그렇죠. 그래서 미국 시장이 조금 약한 대신에 미국을 그 둘러싼 주변국이라고 봐야 되겠죠. 유럽이라든가 홍콩이라든가 이런 나라들 주식은 오히려 미국 시장보다 훨씬 좋다. 제 생각에는요, 달러 약세 이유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상대적으로 유로화라든가 위안화라든가 또 우리 원화도 마찬가지죠. 강세를 띠면서 자금들이 그쪽으로 조금 이렇게 쏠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글로벌 시장 전체는요, 그동안의 하락세를 좀 멈추면서 하락이 저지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닌가. 미국 빅테크 기업들도요, 하락은 좀 이렇게 저지가 되면서 약간 반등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도 그런 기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이제 종목 말씀드릴 텐데요. 오늘 가장 그 눈에 띄었던 종목은 오스템 임플란트입니다. 아마 뉴스 보셔서 알겠지만 전 재무팀장 이 사람이 징역을, 그러니까 선고가 났어요. 35년을 형을 받았습니다. 굉장히 큰 그 형량인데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시범 케이스, 뻔보기로 좀 이렇게 강력하게 한 2천억 정도를 횡령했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주주들한테 피해를 줬을지 짐작이 가시죠. 미국도 굉장히 그 벌이 엄하죠. 그런 그 규칙을 어기는, 규정을 어기는 그런 그 증권 범죄에 대해서요. 아마 그 The Wolf of Wall Street라는 영화 아마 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 여기에서 그 벨포트 이 친구가 증권 사기극으로 거의 우리 돈으로 따지면 6, 70조 정도 되는 금액을 다 날리고 그 법정에 섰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300년인가 그렇게 그 구형이 아니고 선고가 내려졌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근데 그만큼 경제 범죄에 대해서 상당히 가차없다. 우리가 그동안에 상당히 경제 범죄에 대해서 관용적인 그런 좀 그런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그 오스템 임플란트 재무팀장 횡령건에 대해서 35년 내린 것은 제가 봤을 때 이제 앞으로 이런 범죄 저지르기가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물론 그 금액이 커서 이제 형량이 많기는 했지만요. 금액이 적더라도 다수를 상대로 한 그런 범죄는 제가 보기에 조금 가차없이 좀 이렇게 형량을 좀 높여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번 이거를 보고요. 아마 조금 이게 범죄가 조금 줄어들지 않겠나, 투자자들 피해를 보는 그런 경우는 좀 줄어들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스템 임플란트는 이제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오늘 9.3%가 올라줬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는 중국 시장에서도 시장 점유율이 1위고요. 국내에서도 임플란트 1위 기업이죠. 이제 그러면서 그 덴티움까지도 같이 영향을 받아서 많이 빠졌었는데 오늘 6% 올라줬습니다. 덴티움은 이제 그 내부 그런 사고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실적도 좋고, 중국에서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점유율이 20% 정도 되는 걸로 알아요. 국내에서는 2위 기업이죠. 실적 한번 제가 덴티움 실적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적을 이렇게 보시면요. 거의 매출액의 절반 이상이 중국에서 일어나기 때문에요. 중국이 굉장히 중요한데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덴티움은 중국에서 장사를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이나 이런 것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어요. 2021년에 영업이익이 699억이었는데요. 2022년에는 1247억이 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실적을 가진 기업인데요. 주가가 최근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이렇게 좋지 않은 게 나오면서 특히 이번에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 요 관련해서 강성부 펀드 얘기가 또 이렇게 겹치면서 같이 영향을 받았는데 오늘 이렇게 양봉을 길쭉하게 내줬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리기를 덴티움은 특별하게 악재할 것이 없다. 실적도 좋고 여전히 잘 나가기 때문에 밀리면 들어가서 삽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아마 어제 안 사셨더라도 오늘 아침에 들어가셨더라도 오늘 사신 분들은 아마 상당히 기분 좋은 결과를 맞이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덴티움은 지금도 제가 봤을 때는요. 가격상으로 제가 보기에는 괜찮아 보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매물대거든요. 근데 그 위로는 매물이 그렇게 두텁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양봉이 길쭉하게 나면서 이렇게 그 앞에 그 이 매물 집중대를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봤을 때 수급에서 상당히 상황이 좋아지고 있다. 가격도 그동안에 여러 가지 확실하지 않은 그런 악재 때문에 영향을 받았는데 이제 그런 것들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된 거 아닌가 오늘부로. 그래서 덴티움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이제 풍력 관련해서 삼강 엠앤티 씨에스윈드를 제가 추천을 많이 드렸었는데 특히 이게 삼강 엠앤티가 이렇게 SK그룹으로 넘어가면서 그 계열사 간의 자금을 서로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 이런 그 공시가 몇 번 뜨면서 삼강 엠앤티의 악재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래프로 봤을 때 앞에 저점을 이렇게 깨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만 놓고 봤을 때는 매도 신호지만 풍력 관련 주식들은 앞으로 여러 가지 호재들을 많이 남기고 있고 또 실적도 앞으로 굉장히 좋아질 것이기 때문에요. 성장성이 담보된 주식이다. 또 수주도 몇 년치를 1조 넘게 이렇게 받아놨기 때문에 걱정이 없는 주식이다. 그런 말씀 드렸는데 오늘 이제 어제 오늘 이렇게 올라주면서 다시 이렇게 추세선 위로 올라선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안 파셨다고 그러면 좀 진득하게 한번 버텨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이제 주봉으로 보면요. 주봉 말씀드리면서 제가 아직 이렇게 추세가 안 깨졌다 그런 말씀드리면서 한번 가지고 가보자 그랬는데, 주봉으로 보면 근한 3년간 요 그 추세 하단이 상당히 단단하게 이렇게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금 SK로 넘어가면서 상당히 의욕 있게 지금 계열사에다 투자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또 호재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그 뉴스에 이제 보도된 것들만 해도 수주권도 있고 또 SK로 넘어간 것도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악재라기보다는 호재거든요. SK가 이쪽 에너지 쪽에 굉장히 그 의욕 있게 여러 가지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흐름을 탄다 그러면 삼강 엠앤티는 앞으로도 굉장히 호재거리가 많이 나올 그런 회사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요. 안 파신 분이라고 그러면 좀 이렇게 버텨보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이렇게 보면요. 외국 애들이 최근에 한 5일간 이렇게 매수 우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닥권에서 싼 맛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풍력 시장은요, 이제 씨에스윈드도 그렇고 삼강 엠앤티도 그렇고 이 두 종목이 이제 풍력 관련해서 특히 해상 풍력, 삼강 엠앤티 같은 경우는 또 해상 풍력 중에서도 부유식 이쪽에서 앞으로 매출이 많이 일어날 걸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매년 한 평균으로 봤을 때 앞으로 한 2030년까지 한 25% 정도 계속 성장세를 매년 구가할 것으로 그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봤을 때 성장주의 대표격이기 때문에요. 풍력 관련주는 좀 눈여겨보자 그랬는데 이제 최근에 그래프가 망가졌다가 다시 이렇게 좀 좋아졌기 때문에 제가 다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좀 길게 보고 좀 가지고 가도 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이제 씨에스윈드 이렇게 주봉으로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많이 빠졌다가 이렇게 오르기는 했지만 전체 가격으로 봤을 때 한 2년 전 대비했을 때 아직도 2년 전 가격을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면에서는 씨에스윈드도요. 제가 보기에는 삼강 엠앤티하고 더불어서 지금 가격으로는 좀 들어가 볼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씨에스윈드는 어쨌거나 글로벌 1위 업체입니다. 풍력 관련해서. 그래서 우리가 그 점을 좀 프리미엄을 좀 줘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워낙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가격으로는 저는 부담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 이제 성일하이텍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요. 제가 그 작년 7월 달에 이게 상장할 때 그때 성일하이텍이 폐배터리 관련해서 제가 보기에는 실적이나 성장성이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들어가도 되겠다 했는데 그때 한 16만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거의 두 배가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10만 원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요. 요 가격대면 저는 좀 사는데 부담감 없이 좀 들어갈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10만 원대라고 그러면 제가 이게 한 11만 원대에서부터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들어가도 부담이 없어 보인다. 이제 이유는 여러 가지죠. 지금 이제 배터리 시장 같은 경우는요. 특히 소재 관련해서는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간다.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그 수요를 성일하이텍같이 폐배터리 쪽에서 이렇게 메꿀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폐배터리 이쪽은 지금 대기업, 포스코, 또 현대차 이런 데서도 지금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배터리 시장이 이제 좋은 게 현지에서 그 폐배터리를 조달을 해서 거기서 이렇게 파쇄해 가지고 바로 재생해서 다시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그 패턴이기 때문에요. 앞으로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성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들은 이미 다 나와 있기 때문에요. 작년 7월에 상장했을 때 이제 단기간에 한 2배 올라줬던 주식인데요. 지금 다시 이렇게 빠져 있기 때문에 다시 좀 들어가도 되지 않나. 제가 로봇 관련주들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폐배터리 관련주도 로봇 비슷하게 이렇게 좀 이렇게 테마로 순환하면서 좀 올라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잊힐만 하면 얘기가 나와서 올려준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로봇 관련주 중에서 SPG 같은 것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로봇 관련주 전체가 지금 실적이 뒷받침이 안 되지만 SPG만큼은 실적이 뒷받침이 된다. 그래서 가장 top pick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SPG 오늘 이제 마이너스 300원 돼서 오늘 빠지고 또 내일 좀 주춤한다고 그러면 이것도 좀 들어가도 될 것 같다 싶고요. 마찬가지로 성일하이텍도요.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그런 주식입니다. 실적이 아주 탄탄합니다. 그래서 몇 년 전만 해도 적자 기업이었는데 지금 굉장히 실적이 좋아졌어요. 한번 들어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실적이 뒷받침이 되지만 주가로 봤을 때 아직 그렇게 비싸 보이지 않는다. 시장 전체가 지금 대형주 전체를 이렇게 밀어 올리기에는 한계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요. 거래 대금이라든가 이런 걸로 봤을 때 아직 시장 전체가 올라가기는 어려운데 이런 틈새 시장으로 실적은 좋은데 주가가 조정을 많이 받은 것들, 이런 것들 위주로 조금 눈여겨봐야 된다. 연말장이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 우위하는 걸 봐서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그러면 좀 이렇게 진득하게 가지고 가자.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그러면 밀릴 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종목들 밑에서 좀 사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요. 오늘 시황 마치겠습니다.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